세계 회장님 해주시죠. 예.
김종국 씨 스크린 골프장 오픈입니다.
자, 마이크 드릴게요. 네, 한번 해주세요.
오픈. 야, 이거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오늘 뭐 카팅
네. 명실공히 영남권의 최고의 명문 가은초등학교.
예, 축배제는 노래로 할 것 같아서 후렴구만 씁니다.
아, 전설의 조정현 회장입니다. 김종국 씨 오늘 다 인터뷰하겠습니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장용 씨, 오늘 김종국 씨 스크린 골프 메인 MC네요.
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특종김기자가간다. 오늘 김종국 씨 파헤치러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청하지 마시고요. 회장님 일로 오세요. 저 테이프 커팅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아, 어마어마하신 분들 오셨네요, 오늘.
위원장님, 김경희 위원장님 일로 오시고, 예, 양 회장님 오시고, 자, 여기 저 신장갑을 하나씩 끼시고요.
예.
예. 자, 그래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테이프 커팅에 이어서 정식 김종국 오픈 스크린 골프가 이제 문을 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오전에 라운딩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설 한번 더 둘러보시고요. 한 바퀴 둘러보시고 오시면 이제 식사가 준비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드시는 모든 식사와 제반적인 경비는 김종국이 낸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히 드시면 되겠습니다.
야, 우리 조정현 회장입니다. 야, 인사 한번 하세요. 김종국 씨 스크린 골프 오픈한 거에 대해서 인사.
자, 우리 최재성님 나오세요. 나와서 같이 테이프 커팅 해주세요. 친구가 뭐예요? 친구 대표 나오세요.
오케이.
사회자가 할 수는 없잖아. 네네, 알겠습니다. 장갑 하나 드리세요. 장갑 여기 있다. 오케이. 이리 주세요, 이리 주세요. 오케이. 자, 우리 최재성님 장갑 하나 끼세요. 자, 여기 옆에 서세요. 김종국 대표 옆에 서주세요.
김종국 스크린 골프를 축하하는 분들이 인천 분들이 다 모여주셨네요.
자, 일단 가위를 하나씩 받으십시오.
대단합니다.
가위를 받으시고요. 아직 커팅은 하지 마시고요. 가위를 본인이 쓰기 편한 손에 잡고 계시고.
어떤 분들인지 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아,
제가 지켜드립니다. 예.
조국 닮으신 분도 계시고,
<laughs> 제가 뭐 이러고 쓰겠습니까? <laughs> 일만 40년째입니다.
아, 우리 조정현, 그다음에 아이고, 우리 인기 톱 탤런트 정현 씨도 왔고, 종국 씨
자, 준비. 자르지 마시고. 자, 가위를 살짝 테이프에 대주시죠.
대단합니다.
자, 이번에도 여러분이 밥값을 해줄 수 있는 유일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제가 둘, 셋 하면 문을 열어라! 하면 잘하면 됩니다. 오케이? 따라오시죠? 아, 여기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상징적으로 하는 거예요. 예, 예. 이 사람은 사회만 봐봤지 이런 걸 해보질 않았습니다. 자, 준비. 자, 김종국 오픈 스크린 골프의 셋, 넷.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참석해주신 우리 인천 시민 여러분, 또 서구 구민 여러분께 무엇보다 먼저 감사드리고요. 또 원근각지에서 함께 자리해주신 우리 김종국 대표와 윤현민 대표의 각 시인 여러분들에게도 또 동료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 이후로 본 시설을 좀 둘러보시고요.
자, 김종국 대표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쭉 둘러보시고 오시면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오픈 스크린 골프 오픈한 거에 대해서 멘트 좀 한번 해주세요.
편안하고 천천히 맛있게 만찬을 즐겨주시고요.
오픈 스크린 골프 오픈 소감.
앞으로 김종국 오픈 스크린 골프 멋진 공간으로 거듭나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 오픈 스크린 골프는 새로운 형태의 스크린 골프를 하나 오픈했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예, 강호성 대표님.
우리한테는 일단 벽을 허물었습니다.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남녀 간에, 정치, 여야 간에, 또 이 남녀노소 간에 너무나 이 벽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이 스크린 골프에서 벽을 허물어서 새로운 형태의 그런 스크린 골프장을 인천 가정동 616-3에 만들었습니다. 한번 시설 한번 들어가 보면은 예.
오케이. 다 탐방할 겁니다. 예.
아유, 형님 고맙습니다. 아, 소리도 못 해드려요. 아니야.
아이고, 곽재문. 아유, 대한민국의 이 코미디언 곽재문 씨. 김종국 씨, 그 축하 멘트 한번 해주세요.
아, 종국 대박 남자들아.
예. 아니, 귀한 분 오셨는데 제가 내빈 두 개를 빠뜨렸습니다.
야, 곽재문 씨. 진짜 오래간만입니다.
저희 군에 있을 때,
아,
김 기자하고도 오래간만입니다.
예, 우리 저희 보좌관으로 또 대장님으로 했던 우리 홍영소, 예, 해군, 예, 대령께서 오셨는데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해군.
예, 우리 홍보단 단장님까지 지내시고, 아니, 귀한 분인데 빠뜨렸습니다.
해군이세요? 예. 해군 사모님.
예. 죄송합니다. 아이고.
야, 진짜 빡세.
안녕하세요. 일세기 하나 나올까 말까 한 국민 코미디언 개그맨이었던 조정민, 야, 조정민이다. 조정현입니다. 조정현. 야, 조정현 씨. 하여튼 뭐 최근 건강을 좀 많이 잃어서 <laughs> 힘든 건 알고 있지만 이렇게 또 말도 하고 이렇게 후배 스크린 골프 김종국 씨 스크린 골프 오픈하는데 이렇게 와준 거 너무 고맙습니다. 예. 정현 씨는 뭐 지금 조정현 웨딩 뷔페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몸은 조금 불편하더라도 정신은 말짱하지 않습니까? 야, 우리 조정현 씨 이거 김종국 씨가 오픈한 거에 대해서 축하 멘트 한번.
축하합니다.
천천히.
김종국 씨가 좋아해요. 참 그런
정현 씨, 우리 옛날에 생각나요? 지금 MBC 부사장이에요. <coughs> 김영희 PD, 김영희 쌀집 아저씨 김영희 PD 장가 갈 때 우리가 다 우리 와이프, 우리 아들, <clears throat> 그다음에 조정현 씨, 조정현 씨 부인 해가지고 같이 간 적이 있었죠. 제주도 쌍코피. 그 추억 생각나죠? 김영희 부사장, 아, 쌀집 아저씨. 정현 씨가 그때 또, 야, 우리 한번 가자고 그래서 가서 재미났던 기억이 있었는데, 하여튼 정현 씨가 지금 이렇게 몸이 불편하니까 상당히 가슴이 아파요, 나는. 우리 친구로서 참 여러 가지 일을 하고 그랬는데, 하여튼 나머지 인생이라도 건강 잘 지켜서 사업 잘하고, 잘 되길 바라요, 정현 씨. 그래요. 하여튼 화이팅! 자, 우리, 화이팅! 야, 멋있어요.